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잘 지내셨죠? 네, 올해 우리 선생님들 보육교직원 안전교육 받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어린이집에 우리 선생님들은 해마다 받아야 되는 이 법정 의무 교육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이 안전교육이 있는데요. 우리 안전교육을 미리 서둘러서 우리 이미 받은 선생님들은 상관이 없는데, 자, 이제 받을 계획인 선생님들이 있어요. 네, 내가 아직 어, 일 학기 때 너무 바빠서 그동안 못했고, 어, 내가 이제 이제 받을 거야 라고 계획이 되어진 선생님들은 좀 더 귀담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팔월 달에 구월 달에 시월 달에 예, 보수교육을 받을 거야. 승급교육 중 또는 직무교육. 그리고 보수교육은 승급과 직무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 하반기에 구월 달에 또는 팔월 달에 승급교육 받을 거야. 또는 나는 교사 직무교육 받을 거야. 또는 우리 원장님들 원장 직무교육 있죠. 이 교육을 받을 계획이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보육교직원 안전교육 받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네, 올해부터 우리가 보수교육을 받은 사람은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보육사업 안내에 나와 있습니다. 저도 이거를 미리 알려드려야 되는데 어, 지금 이제서야 알려드림을 어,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면제되는 건 알고 있는데 보수교육 때 안전교육 받은 것을 우리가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된다는 거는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올해부터 어, 이게 이제 시작이 된 거니까 어, 제가 다시 알려드립니다. 우리 아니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올해도. 예, 그래서 아직 받지 않은 선생님들은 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보육교직원의 예, 의무교육이 있습니다. 안전과 관련된 의무교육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우리가 보육교직원 의무교육 십 종 세트라고 얘기하죠. 어, 그 중에 첫 번째가 보육교직원 안전교육 두 시간짜리가 있죠. 네, 우리가 어, 보육교직원을 위한 예, 안전교육 시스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서 듣게 됩니다. 두 시간을. 또 보육교직원 응급처치 교육 있죠. 또 아동학대 예방 및 신고 의무자에 대한 교육, 우리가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시행한, 어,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신청을 해서 이 교육을 받게 됩니다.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성폭력 예방 교육, 또 긴급지원 신고자 의무 교육, 또 집단시설 종사자 결핵 감염 예방 교육, 그리고 장애인 학대라든가 장애인 대상 성범죄 및 신고 의무에 관한 교육, 또 등하원 안전교육, 또 고농도 미세먼지, 또 오존 대응 교육, 또 이런 교육을 어, 십 종 세트라고 해서 의무교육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작년까지는 이십이 년도까지는 권장이었어요. 그런데 이십삼 년도부터는 이 교육이 의무교육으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또 근로자 법정 의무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근로자인 사람들은 이 교육을 다 받아야 됩니다. 근로자 법정 의무교육 사 종 세트라고 얘기합니다.
개인정보 보호교육이 있고요. 직장 내 성교육 예방교육이 있습니다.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이 있고요. 퇴직연금 교육이 있습니다. 저도 이 중에서 세 가지는 들었는데 아직 퇴직연금 교육은 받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또 들어야 되고요. 어, 대상자에 따라서 이 담당 업무에 따라서 우리 업무 분담이 되어 있잖아요. 내가 맡은 업무에 따라서 어, 또 교육을 받아야 되는 어, 대상자별 의무교육 구종 세트가 있습니다. 어린이 놀이시설의 안전관리자는 이 교육 받아야 됩니다. 또 어린이 통합버스의 안전운행에 관한 교육, 또 성명 건축물 안전관리인 교육, 또 우리 소방 안전관리자 교육, 또 승강기 관리에 관한 교육, 또 영유아 성교육 담당자 교육, 우리 어린이집마다 성교육 담당자가 있습니다. 또 실내 공기질 관리자 교육이 있고요. 식품 위생에 관한 교육이 있고요. 또 조리원 영양사 위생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들은 우리 대부분이 이 육아종합지원센터 또는 어, 각 지자체별, 예, 지자체별로 또 이런 교육을 개설을 해서 교육을 하는 경우에서 특히 조리원 위생교육, 영양사 위생교육, 식, 식품위생 안전교육 이런 것들은 이렇게 우리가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대상자별로 교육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듣게 되면 되고요. 특히 이제 이 중에서 우리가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이 의무로 두 시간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유아보육법 시행규칙에 의해서 우리가 이 교육은 꼭 받아야 된다, 의무교육이다라고 해서 모든 보육교직원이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보육사업 안내 책자에 우리가 어, 백이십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연 일 회 꼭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집 선생님들은 해마다 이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작년까지는 기본 과정이 있고 심화 과정이 있었거든요. 기본 과정을 듣든 심화 과정을 들으면 됐습니다. 근데 올해부터 이십삼 년도부터는 기본 과정이 있고 심화 과정이 있고 영아 담당 교사, 그 다음에 유아 담당 교사, 이 네 가지 과정 중에서 한 가지 교육을 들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은 우리가 안전사고 예방에 관한 거, 또 대응에 관련된 거, 어, 또 안전교육 담당에 관한 어, 어떤 방법, 안전교육 방법, 예, 이런 교육들이 이렇게 내용으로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보육교직원 안전교육 관리 시스템에 들어가서 신청을 하셔서 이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어, 네 개 중에 한 가지만 들으시면 됩니다. 해마다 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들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정말 우리 선생님들은 어, 저 다 어떤 교육이지? 나 다 들을래 라고 해서 다 듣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한 가지 교육은 꼭 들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유아보육법에 의해서 이렇게 의무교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어린이집 원장님은 매년 이 보육교직원을 대상으로 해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안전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안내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모든 보육교직원은 어린이집 안전공제회가 주관하는 온라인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을 이수해야 됩니다. 예, 방금 전에 얘기했던 어린이집 안전공제 예, 보육교직원을 위한 안전교육 시스템에 들어가서 교육 신청을 하시고 우리가 이수를 하게 되면 수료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에, 의무교육 두 시간짜리 교육을 들어야 되는데 에, 만약에 내가 어, 올해 보수교육을 받았다, 또는 받을 계획이 있다. 이미 보수교육을 받은 사람은 어, 우리가 보수교육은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직무교육 사십 시간짜리 있고 승급교육 팔십 시간짜리 있고 원장 사전직무 팔십 시간짜리가 있죠. 그래서 이 교육을 이수한 사람은 안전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한다라고 보육사업 안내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올해 우리가 안전교육이 이렇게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이 이 권장이 아니라 수강 의무로 바뀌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그동안 굉장히 많이 나왔던 얘기고요. 저도 어, 어린이집 안전공제에 문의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안전교육, 어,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을 하는 강사였거든요. 예, 그래서 아니 이 면제는 되는데, 예, 우리가 면제는 되는데, 예, 만약에 보수교육을 받았던 사람은 또다시 예, 우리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은 받지 않아도 되지 않나요? 라고 얘기했었어요. 근데 작년까지는 안 됐습니다. 근데 올해부터는 아, 이게 받아들여져서 예, 당해년도 보수교육을 받은 경우에는 안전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한다라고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보수교육 받은 사람은 안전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어, 또 반대로 어, 내가 어, 이미 예, 어린이집 안전공제회를 통해서 또는 어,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를 통해서 안전교육이라든가 어, 또는 안전사고 예방이라든가 아동학대, 성폭력, 실종 예방 및 사후 처리에 관련된 예, 교육을 받았던 사람은 우리가 수료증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면제 신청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 그 과목은 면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면제되는 건 다 알고 있었습니다. 네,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보수교육을 받은 경우에는 안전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해마다 보육교직원을 위한 이런 안전교육을 할 때, 아, 맨날 들어야 돼. 똑같은 얘기 또 듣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사고가 나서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예방입니다. 그래서 안전의식 제고라든가 안전역량 강화를 통해서 어린이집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매년에 우리가 해마다 보육교직원은 안전교육을 의무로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보육교직원인 어린이집 안전공제회가 주관하는 온라인 보육교직원 안전교육을 이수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수교육을 받은 경우에는 안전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되어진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평가를 받는 어린이집은 우리가 보육교직원의 안전교육을 받은 그 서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그럼 뭐 어떻게 안전교육 이수한 거를 우리가 어, 처리가 되나요? 라고 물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보육교직원 어, 안전교육은 안전공제에서 받았을 경우에는 수료증, 이수증이 나옵니다. 그런데 승급교육 또는 직무교육을 받을 경우에는 어, 직무교육 수료증 또는 어, 승급교육을 받았던 일 급 승급, 어, 뭐 원장 사전 직무교육 수료증 이것을 첨부해 놓으면 우리가 인정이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 안전교육 받는 거 해마다 받는다고 아 이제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 하시는데 사실은 저희가 다 기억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어, 보육교사로 또는 원장으로 보육교직원으로 근무하는 이상 해마다 이 교육을 의무로 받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법정 의무교육이 있었고요. 또 담당자에 따라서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되는지, 예, 또 우리가 얘기하는 근로자가 꼭 받아야 되는 이런 교육은 도대체 어디 가서 듣는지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시간 될 때 여러분들한테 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감사합니다.